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오늘은 며칠 전에 올린 좀 멀리 있는 사과밭이에요. 오늘은 이제 제가 다른 데는 하계전정을 다 끝냈고요. 이제 이 밭만 이제 하면 돼요. 하계전정이라는 거는 이제 하는 이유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하계전정 하는 방법, 돈저, 동계전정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하계전정을 하는 거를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 왼쪽 오른쪽은 지금 했어요. 하고 이 왼쪽은 이제 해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 하계전정이라는 거는 이제 제일 중점을 둬야 되는 게 어, 광투과예요. 햇빛이 안쪽까지, 주간 안쪽까지 잘 들어가게 하는 게 이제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은 이제 수세가 센 나무인데 제가 한 거예요. 이거 했는데도 이제 수세가 좀 세죠. 그런데 한 번에 이제 또 많이 드러내면 안 되기 때문에 어, 햇빛을 아주 방해하는 그런 굵은 가지, 직립된 가지, 그런 거를 이제 위주로 빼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나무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럼 이제 가까이서 한번 갈게요. 그러면 하나하나 자세하게 동계전정 하듯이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화면에 저거 하니까 끊고요. 여기가 주간이잖아요. 주간에서 이제 척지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절단전정을 했어요. 여기 작년 겨울에. 그러면 쭉 올라가면은 이거 불필요한 가지죠. 이런 거는 절대 꽃눈이 될 수가 없어요. 직립했죠. 그리고 이 색깔을 보면은 이런 거는 꽃눈이 절대 안 되고 도장지예요. 그러면 무해한 그런 가지고 무해한 잎이에요. 이거는 어, 사과를 크게 하거나 뭐 그렇게 하는데 절대 도움이 안 되고 계속 신초가 자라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 도둑가지인 거예요. 영양분을 뺏어가는 그런 가지예요. 그러니까 어, 잘라 줘야 되겠죠. 항상 자를 때는 아주 굵은 거 아닌 이상은 그루터기를 살짝 두고 잎을 두세 개는 두고 잘라서 또 결과지가 나올 수가 있어요. 올해는 안 나와도 내년에. 그러니까 이 성목들은 척지가 잘 안 나오고 결과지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항상 그루터기를 이렇게 좀 두고 자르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오다 보면은 이제 반대편에는 이제 꽃눈이 생기고 이것도 직립을 했죠. 아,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자르시고, 요 두 개만 잘라도 강투과가 확 다르죠. 약, 약도 잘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끝으로 이래 오다 보면은 사과가 착과가 되고 여기 또 직립이 됐죠. 이렇게. 그러면 이것도 당연히 잘라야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척지 끝이니까 이제 여기 마무리가 됐어요. 그러고 반대쪽으로 넘어가면은 항상 어, 겨울 전정 때 이렇게 자르면은 이런 강한 도장지성 가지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쪽이 척지 끝을 만들면 되기 때문에 이 가지는 어, 이쪽은 이렇게 도장지성이기 때문에 이것도 불필요하기 때문에 잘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가지는 끝났어요. 그래, 하나는 이제 하셔야 돼요. 그 도장지가 많은 나무를 제가 선택을 했어요, 일부러. 그러면은 다음 가지를 이제 쭉 보면요, 이 척지가 이제 이렇게 나오잖아요, 주간에서. 그러면은 이제 사과가 달리고 과대지예요. 이런 거는 끝이 멎었어요. 이런 거는 만지면 안 돼요. 이거는 유효한 잎이에요. 어, 사과가 굵어지기 위해서는 어떤 잎이 제일 중요하냐면은 요 사과 달린 요 옆에 있는 잎 있죠. 요거는 이제 좀 부실한데 요게 가총엽인데 여기서 광합성 작용을 어, 많이 해가지고 사과에 제일 영양분을 많이 보내는 거예요. 그 다음이 이제 과대지. 과대지가 영양분을 광합성 작용을 해서 사과를 키우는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이 과대지라는 거는. 그래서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과대지는 어, 첫 직립이 됐지만 이거는 자르시면 안 돼요. 그래, 이제 끝으로 이래 가다 보면 어, 요 도장지성 가지가 또 있죠. 쭉 올라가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루터기만 살짝 두고 자르시고 완전히 직립했죠. 여기도 겨울 전정 때 제가 어, 이 골로 많이 나오지 말라고 많이 잘랐어요, 작년에. 그러니까 이거는 섰죠. 하늘로 완전히 섰잖아요. 이건 그루터기 필요 없죠. 이거 나와, 나와, 안 나와도 되니까 바짝 자르시고 이러면은 끝난 거죠. 요것도 하나, 요거는 요런 거는 유인을 하는 게 좋아요. 요거는 가지가 요건 요쪽을 이렇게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러면 요 정도만 해도 환해졌죠. 일 단과 이 단 사이가. 그러면 이쪽으로 햇빛도 잘 들어가고 과일도 어, 과일 옆에 있는 잎들이 햇빛을 많이 받아서 광합성 작용을 해서 사과를 키우는데 좋은 역할을 하겠죠. 이제 위에는 이제 어, 리프트 타고 그렇게 해야 되니까 밑에 똑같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옆에 나무, 이제 아주 수세 센 나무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겨울 전정 때는 설명드리기가 좋은데 지금은 잎이 무성해서 좀, 어, 설명을 드리기가 조금 그러네요. 이제 주간에서 척지가 나오죠. 쭉 따라가 볼게요. 아, 이 가지는 위에 하면은 걸거치는 가지는 사과 하나 달렸어도 <laughs> 교육상 잘라버리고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하면 이제 복잡해져요. 여기 이거 도장지성 위로 이 색깔이 달라요. 이 도장지성은 이게 목질 부위가 어, 그 좋은 요 위에 볼게요. 요 색깔하고요, 잘 비교를 해 보세요. 요 색깔하고 어, 요 위에 있는 긴 결과지인데 한번 보세요. 색깔이 다르죠.
요런 거는 멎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끝에는 안 달더라도 너무 길어서 어, 다음에 요 결과지에서 또 새순이 요 잎과 사이에, 줄기와 잎, 잎 사이에서 또 신초가 나와요, 내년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착과를 시키면 되기 때문에 요런 가지는 내두고요. 금방 보여준 요런 가지는 도장지성이에요. 쭉 따라가 보면은 아직도 계속 자라고 있잖아요. 그 옆에도 그렇고 요 끝도 그렇고 요거 다 심플하게 하는 거예요. 그 길 쪽으로, 어, 작업로 쪽으로 나와 있는 가지기 때문에 이런 게 있으면은 에스에스기로 쳐도 약이 안 들어가고 그냥 동력 분무기로 쳐도 약이 안 들어가겠죠. 그리고 햇빛도 안 들어가겠죠. 바람도 안 들어가겠죠. 그래서 아주 불필요한 거예요. 다 세 가지, 세 개를 잘랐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척지 끝은 이제 막았고, 이제 척지 옆에 이제, 어, 예비 척지 끝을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런 것도 도장지성이죠. 그 끝을, 척지 끝은 항상 심플하게 해야지 햇빛이 잘 들어가요. 절대 이 정도 잘란다 해서 반발하지 않아요. 성목은. 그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떤 분들은 막 걱정을 하시던데 저는 워낙 많이 이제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어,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은 요 척지를 또 볼게요. 요 척지는 이제 사과가 많이 달린 척지잖아요. 그러니까 도장지성이 많지가 않죠. 여기도 달리고 요, 요 주간에서 나온 척지에서 또 결과지, 결과지가 이렇게 축 늘어졌어요. 근데 사과가 몇 개 달렸어요? 네 개나 달렸죠. 이렇게 이 부사라는 거는 이 결과지, 좋은 결과지가 하나 있으면 이렇게 세 개, 네 개까지 달 수 있어요. 이건 네 개는 단 거는 조금 무리예요. 요 뒤편에 있는 거는 하나 따주겠습니다. 요 뒤편에 세 개만 달을게요. 그래 간격이 맞고, 요 뒤편에 있는 거는 아까와도 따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한 결과지에 척지에서 나온 결과지가 어, 하수형으로 이렇게 늘어뜨렸을 때, 과대지도 요 위에 있죠. 이제 기네요, 너무 저거는. 그래도 만지면 안 돼요, 저런 과대지는. 이 사과가 굵어지는데 역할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럼 좋은 결과지에 하나, 둘, 셋 이렇게 달렸어요. 그래 멀리서 보면은 충분하죠, 간격이. 그래서 부사는 저렇게 세 개를 달아도 과가 괜찮아요. 그래서 저렇게 하시면 되고, 어, 그러고 이제 도장지성 과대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먼저 요걸 먼저 하, 자르고 시작할게요. 여기 이제 따라오다 보면은 쭉 하늘로 갔죠. 이게 안 되겠죠, 이거. 그러면은 이 판 두 개 내두고 자르는 거죠. 그 이쪽도 하늘로 간 거, 등에 달린 거는 잘라야 되고, 그러면 끝으로 이래 내려오면은 사과가 끝에 달렸죠. 그런데 요 부위를 잘 보세요. 이 가지와 이 가지가 어떤 게 더 굵어요? 이게 더 굵죠? 그러니까 따라가 볼게요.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은 안 되기 때문에 어, 요걸 잘라 줘야 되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그럼 내년에 또 꽃눈이 여기 생기고 있죠. 지금 요 반대편에도 꽃눈이 있어요, 여기. 그리고 여기 이제 사과 착과되고, 이제 어, 아까 설명드리려다 말한 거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도장지성 과대지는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지금 사과가 달렸죠? 아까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아까는 가늘었잖아요, 이게. 그런데 이거는 엄청 굵죠? 굵으면서 한번 따라가 볼게요. 아, 좀 갈거치는 건 치우고, 여기 요 부위에서 따라가 볼게요. 이거는 과일을 키우는 게 아니에요. 저, 저 과대지는, 이 과대지는 과일 키우는 목적보다 이익보다는 멀리서 보면은 엄청 가려요, 저게. 자, 사십, 오십, 육십 정도 돼요. 이런 거는 어, 어쩔 수 없이 잘라줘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바짝 자르지 말고요. 여기서 바짝 자르다 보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은 이 과일이 너무 갑자기 비대해져 가지고 어, 상품성이 없는 과일이 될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 벌 한 네 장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이거는 정답은 없어요. 그냥 제가 그냥 제 저는 원칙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완전히 하늘로 간 거. 그런데 이런 거는 더 물어요. 이렇게 이렇게 굵게 과대지가 나오는 경우는. 그렇게 이제 마무리를 하시면 되고, 어, 여기 이제 한 가지만 더 이제 말씀을 드릴까요? 요 척지, 요 척지를 한번 볼게요. 이제 사과가 달리고, 다 이래 도장지가 많은 건 사과가 많이 안 달렸다는 뜻이에요. 제가 교육상 이제 이런 가지를 선택해서 하는 거예요. 따라오다 보면은 양쪽으로 꽃눈이 다, 다 생겼죠. 이렇게 내년에 이렇게 이 결과지도 따라오다 보면은 사과가 밑에 세 개, 네 개 달렸어요. 저 안쪽으로 달리고 하수형, 결과지 하수형이 되는 거예요. 성목이 되면 될수록. 그러면 다시 이어서 척지끝을 따라오다 보면은 도장지성 색깔 자체가 다르잖아요. 이렇게 신초가 아직 자라고 있어요. 이런 거는 가차없이, 그러고 작업로 쪽이에요. 다 끝에 항상 정부세성 때문에 끝쪽으로 이런 게 도장지가 많이 생긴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과감하게, 저런 거는 뭐 걸어투기 둘 것도 없죠. 여기에 여기에 있으니까요. 꽃눈이. 이것도 아주 약한 꽃눈이에요. 이것도. 그러면 척지 끝 이제 막았잖아요. 제가 진입, 진입, 어, 자금로를 이제 확보하기 위해서. 그러다 보면은 저 척지 끝이에요. 그러면 이것도 하늘로 들렸죠. 그러면 이것도 자르고, 위에는 볼 것도 없어요. 이게 이 결과지보다 두껍잖아요. 이게 이것도 하늘로 갔죠.
자르는 거예요. 그러면 끝은 심플한 요런, 어, 세력이 약한 가지, 요런 가지를 이제 두야 되는 거죠. 이제 두 가지로 갈렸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어, 옛날에 경험 없을 때 키우는 거라서 이렇게 끝이 두 가지로 갈렸어요. 그런다 해서, 어, 이거를 잘라도 돼요. 이거를 이제 두고. 그런데, 어, 이게 방해가 많이 안 돼요. 이쪽 가지도 그렇게 방해가 안 돼요. 여기가 훤해 가지고. 그러니까 꽃눈이 좋은 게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정리만 해주는 거예요. 꽃눈 아닌 것만 잘라주고, 요 꽃눈이죠. 요쪽에 꽃눈이죠. 그러면은 요 가지 있죠. 여기도 꽃눈이 있어요. 아깝지만 여기서 절단을 할게요. 이거는 없앨 거예요. 그리고 요쪽에 두세 개 달 것만 심플하게 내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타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 이 가지도 꽃눈이 몇 개가 있기 때문에 아까우니까 저렇게 살려 두, 두고요. V자지만 원래 원칙대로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거 잘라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유목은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유목은 이 성목이니까, 어, 안정이 되고 수세가 안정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측지꽃을 두 개 내두도 되지만, 유목은 무조건 약, 약한, 약, 두, 두 개, 세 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약한 걸 두고 큰 걸 자르면 돼요. 어, 유목은 무조건 이렇게, 그렇게 하셔야 되고, 이 성목이니까 이거는 방해가 안 되니까 이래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쪽 부위, 요쪽 부위, 요쪽 부위는 다 정리가 돼서 깔끔하죠. 그러니까 아까는 사과가 없어 보였는데 도장지 몇 개만 제거해도 사과가 많아 보이죠. 이거는 무슨 뜻이에요? 그만큼 햇빛이 잘 들어가고 바람이, 바람도 잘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요 두 나무 했잖아요. 지금 일 단만 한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화면을 위로 올려서 안 한 나무를 다시 보여줄게요. 측지를. 어때요? 무성하죠? 멀리서 보니까 다 도장지예요. 다. 하나, 둘. 요거는 이제 과대지인데 이거는 완전 도장지성 과대지네요. 둘, 셋. 요것도 도장지성 가지. 이 수세가 센 거예요, 나무가. 그러면은 이제 요거는 무조건 잘라야 되고요. 반대편에 있는 이 가지 있죠, 이 가지. 측지 것은 심플하게 가야 된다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신초 나온 거 이렇게 다듬고 이렇게 최고 약한 신초 하나만 두는 거예요. 이렇게 안테나식으로 항상 이렇게 하나 두는 게 좋아요. 그러면 요거는 들렸죠. 그런데 옆에 꽃눈이 여기 단가지 꽃눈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잘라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과대지, 이거 도장지성 과대지인데 만지면 안 되고요. 이거는 어, 잘라면 안 되고, 여기 과대지 나왔는데 요거 하나 두고 요거는 잘라도 되겠죠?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타협을 해야 돼요. 이렇게 저거는 두어야 돼요. 저거는 겨울 전정 때 없애야 되겠죠. 겨울 전정 때 무조건 없애야 되겠죠. 왜 그런가 하면은 다 하늘로 솟고 과대지가 너무 길잖아요. 결과지가. 그러니까 아무 쓸모가 없어요. 그러니까 겨울에는 그렇두기 두고 잘라줘야 되겠죠. 이런 거 하늘로 솟은 거는. 근데 지금은 사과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자르면 안 되겠죠. 예, 오늘은 어, 동계전정하고 비슷한데요. 하계전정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음, 뭐 겨울전정, 그러니까 동계전정 할 때는 말씀을 드리고, 어, 하계전정은 제일 중점을 둬야 되는 게 강투가 햇빛이 사과나무에 잘 들어가게끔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바람 잘 들어가게요. 예, 오늘은 하계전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